그날은 주방 불만 켜져 있었어요. 밥상 위에는 아버지의 도시락통이 놓여 있었죠. 저는 휴대폰을 무심히 집어들었습니다. 늘 그렇듯 카드값이랑 대출 이자, 날짜를 확인하려고요. 요즘은 숫자가 먼저 사람을 때립니다. 하루는 버티는데 한 달은 자꾸 무너지는 기분 뭔지 아시죠? 그때 알림이 하나 떴어요. 아버지 명의 통장 알림이었습니다. 예전부터 제가 용돈도 드리고 혹시 모를 상황이 생기면 바로 알 수 있게 알림을 같이 보게 해놨거든요. 편하니까, 안전하니까, 가족이니까요. 그런데 그 숫자가 이상했습니다. 숨이 턱 막혔어요. 금액이 너무 컸습니다. 장을 보는 돈이 아니었습니다. 이 돈이면 우리 집 1년 생활비보다 많은 돈입니다. 몇 달 전부터 100만 원, 100만 원씩은 있었지만 저는 화면을 한 번 더 눌렀습니다. 착각이길 바랐죠. 하지만 금액은 변하지 않았습니다. 손끝이 차가워졌고 속이 쪼그라드는 느낌이 들었어요. 아버지가 뭘 숨기고 있다. 아버지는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도시락 가방을 닫았습니다. 저는 그 손을 어릴 때부터 봐왔는데 그날은 그 손이 가족을 위해 움직이는 건지 가족을 밀어내기 위해 움직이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. 아버지. 제가 부르자 아버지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. 왜? 짧았어요. 늘 그렇듯 말이 짧은 분이죠. 저는 숨을 한번 삼켰습니다. 오늘 통장에요. 큰 금액이 찍혔던데요. 아버지 눈이 잠깐 흔들렸습니다. 아주 잠깐이라 모르는 사람은 못 봤을 거예요. 하지만 저는 봤습니다. 그걸로 확신해버렸어요. 아버지는 뭔가를 아는 표정이었습니다. 그건 네가 알 일 아니다. 그 한마디가 저를 밀어냈습니다. 가족이니까 알 수 있는 일이라고 믿었던 제가 그날 갑자기 남이 된 것 같았어요. 아버지, 혹시 무슨 일 있으면 같이. 같이 뭘? 아버지가 제 말을 잘랐습니다. 하지만 오늘 한 가지는 확실했어요. 오늘 밤은 그냥 넘어가지 않을 거라는 것. 방으로 들어와 문을 닫았는데도 아버지 목소리가 계속 귀에 남았어요. 네가 알 일 아니다. 그 말이 이불 속까지 따라왔습니다. 저는 휴대폰을 다시 켰습니다. 화면이 유난히 밝아 보였어요. 알림 기록을 다시 봤습니다. 시간, 금액, 그리고 수신자 이름. 내역이 부분적으로 보였는데 그 이름이 낯설었습니다.
우리 집 생활비와 아내 용돈, 그리고 11살 민재, 카드값, 학원비, 생활비, 그 숫자들. 그 숫자들 사이로 아버지의 큰 돈이 끼어든 겁니다. 그때 아내가 조심스레 말을 걸었습니다. 여보, 아버지 요새 좀 이상하셔. 표정이. 저는 억지로 웃었습니다. 원래 그러시잖아. 아니야, 오늘은 달라. 밥도 거의 안 드셨고. 아내 말이 끝나자 저는 거실로 나갔습니다. 아버지는 TV를 보고 계셨습니다. 화면은 예능인데 아버지 얼굴은 하나도 웃지 않았어요. 눈은 화면을 향해 있는데 마음은 다른 데 가 있는 사람처럼 보였죠. 저는 아버지 옆에 앉았습니다. 너무 가까우면 싸움이 나고 너무 멀면 말이 닿지 않습니다. 가족에선 늘 그 거리가 어렵더라고요. 아버지, 아까 그 돈. 진짜 뭐예요? 아버지는 리모컨을 내려놓았습니다. 내가 왜 그걸 봐? 알림이 떠요. 제가 설정해놨잖아요. 그럼 꺼. 말이 짧아질수록 저는 더 길어졌습니다. 아버지, 금액이 너무 커요. 혹시 사기면? 사기. 아버지가 그 단어를 씹듯이 말했습니다. 내가 사기 당하는 거 봤어? 사기 안 당한다. 그 말이 오히려 더 불안했습니다. 저는 목소리를 낮췄습니다. 아버지, 우리 집 지금 여유 없어요. 아버지까지 무슨 일 생기면 저 진짜. 그때 아버지가 제 손목을 잡았습니다. 세게는 아니었는데 그 손이 너무 단단했습니다. 너. 아버지가 저를 똑바로 봤습니다. 너는 지금 내가 너한테 손 벌릴 거라고 생각하니? 그 말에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. 저는 묻고 싶었던 게 그게 아니었는데 아버지는 이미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었던 거죠. 그날 밤 우리는 서로 다른 질문을 들고 같은 방에 앉아 있었습니다. 그래서 답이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. 새벽에 물 마시러 나왔다가 아버지 방문 앞에서 잠깐 멈췄습니다. 아버지 안 주무세요? 대답이 없으셨습니다. 그 침묵이 더 무서웠습니다. 뭔가 하시고 계셨는데 아무 말 없이 계셔서 방에 들어와 한참을 뒤척였습니다. 사람이 잠을 못 자면 자기 머릿속이 자기 적이 됩니다. 아침이 되자 아버지는 평소처럼 도시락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.
니들 인생에 불편함을 주기 싫으시다며 항상 스스로 챙기십니다. 아버지는 병원 시설관리 일을 하십니다. 정년 퇴임 후 야간 당직이 섞인 일이라 도시락이 늘 필요했죠. 냉장고를 열고 반찬을 꺼내고 조용히 움직였어요. 마치 어젯밤 대화는 없었던 일처럼요. 저는 그게 더 화가 났습니다. 아버지, 어디 가세요? 일하러. 그 돈 병원 때문에 생긴 거예요? 아버지가 멈췄습니다. 도시락 끈을 묶던 손이 딱 멈췄어요. 그만해라. 아버지, 그만하라고 될 일이 아니잖아요. 제 목소리가 커지는 걸 느끼면서도 멈추지 못했어요. 그때 아내가 끼어들었습니다. 여보, 우리 조금만. 제가 아내를 쳐다봤습니다. 아내 눈이 흔들렸고 저는 그 눈을 보는 순간 후회가 올라왔어요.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. 아버지는 도시락을 들고 현관으로 갔습니다. 신발을 신는 동작이 이상하게 느렸어요. 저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물었습니다. 아버지, 그 돈 어디로 갔어요? 아버지는 등을 돌리지 않은 채 문이 닫혔습니다. 철컥 하는 소리가 집안에 오래 남았어요. 점심 무렵 다시 알림이 떴습니다. 이번에는 수신자 이름이 더 선명하게 보였어요. 제가 모르는 이름이었습니다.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마지막 줄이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. 모르는 사람에게 큰 돈이 갔다. 그리고 아버지는 숨긴다. 다른 어르신들처럼 노후자금 마련해 두신 거 사기당하는 게 아닐까 너무 불안했습니다. 그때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. 저장되지 않은 번호였어요. 저는 망설이다 받았습니다. 여보세요. 여자 목소리였습니다. 조용하고 오래 버틴 사람 목소리. 박도윤 씨. 제 이름을 정확히 부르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. 누구세요? 상대가 한참을 숨을 고르더니 말했습니다. 당신이 지금 화가 나 있다는 거 알아요. 그 말이 더 싫었습니다. 내 감정을 남이 먼저 아는 기분이었거든요. 누구신데요? 상대가 아주 낮게 말했습니다. 저는 당신 인생에서 지워졌던 사람입니다. 그리고 뚝 끊겼습니다. 그 짧은 통화가 이상하게 길게 남았습니다. 저녁이 되자 아버지가 돌아왔습니다. 도시락 가방은 비어 있었고 손에는 작은 종이 봉투가 들려 있었어요. 봉투는 늘 돈이거나 서류거나 둘 중 하나였습니다. 아버지는 들어오면서도 저를 보지 않았습니다.
아내가 조심스레 인사했지만 아버지는 고개만 살짝 끄덕였어요. 저는 기다렸다는 듯이 휴대폰을 꺼냈습니다. 가족 앞에서 휴대폰을 무기처럼 드는 게 싫었어요. 그런데 그날은 제 손이 그걸 선택했습니다. 아버지, 여기요. 제가 화면을 보여줬습니다. 낯선 이름 그리고 금액. 그 숫자가 집안의 온기를 빼앗아갔습니다. 이 사람 누구예요? 아버지 눈이 화면을 봤고 바로 피했습니다. 아버지, 왜 이 사람한테 이 많은 돈을 보내셨어요? 아버지는 종이봉투를 식탁 위에 올렸습니다. 아내가 민재를 방으로 보내려 했습니다. 그런데 민재는 움직이지 않았어요. 아이는 어른들 얼굴을 번갈아 보며 이미 뭔가를 알아챈 표정이었습니다. 아버지가 종이봉투에서 접힌 종이 한 장을 꺼냈습니다. 모서리가 달아있는 서류였어요. 이거 봐라. 저는 종이를 펼쳤습니다. 낯선 이름이 적혀 있었고 아래에는 문장이 있었어요. 보호자 변경합의. 아이를 인도한다. 제 손에서 힘이 빠졌습니다. 아버지가 낮게 말했습니다. 그 돈은 너희를 속이려고 숨긴 게 아니다. 아버지가 서류를 제 쪽으로 더 밀었습니다. 내가 막아야 할 사람이 있었다. 민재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아빠, 아침에 할아버지한테도 전화 왔었어. 아이 말에 아내가 저를 봤고 저는 아버지를 봤습니다. 아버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. 저는 물었습니다. 아버지, 그 사람은 누구예요? 우리 가족한테 어떤 사람이에요? 아버지가 대답하기 전에 봉투 속에서 또 다른 종이가 미끄러져 나왔습니다. 법무법인 이름이 찍혀 있었습니다. 법무법인 종이를 손에 들고도 저는 한동안 글자가 눈에 안 들어왔습니다. 친권, 보호자 합의서. 말은 딱딱한데 내용은 사람 살을 파고들었습니다. 나는 입양된 게 아니었습니다. 나는 빼앗긴 아이였습니다. 아버지는 말이 없었습니다. 숨을 쉬는데도 숨을 감추는 사람처럼 보였어요. 저는 종이를 다시 내려다봤습니다. 제 주민등록번호 일부가 가려진 채로 적혀 있었고 그 옆에 낯선 이름이 또렷하게 박혀 있었습니다. 점심에 전화로 제 이름을 불렀던 그 목소리, 그 이름, 아버지. 제가 목소리를 낮추자 아버지가 저를 봤습니다. 눈이 피곤해 보였어요. 하루가 아니라 몇 년이 쌓인 피곤함 같았습니다. 이게 뭐예요? 아버지는 잠깐 눈을 감았다가 말했습니다. 내가 어릴 때부터 시작된 일이야. 목 뒤가 굳어가는 것처럼 뻐근했습니다. 아버지가 서류 한 장을 더 꺼내며 말했습니다.
그 사람은 다시 나타났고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다. 혼자가 아니면요? 아버지가 답했습니다. 친정 오빠가 붙어 나왔다. 아버지 입에서 그 단어가 나오자 집안 공기가 더 낮아졌습니다. 그 사람은 돈만 밝히는 사람이야. 아버지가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. 3달 전쯤 병원 로비에서 그 여자를 먼저 봤다. 얼굴이 사람 얼굴이 아니었다. 그때 아버지 목소리가 아주 조금 깨졌습니다. 저는 그 깨짐이 더 무서웠어요. 그달부터 매달 조금씩 보냈다. 이번에 찍힌 큰 돈은 끝내려고 보낸 거다. 너희한테 닿기 전에. 아내가 방문을 살짝 열고 나왔습니다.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어요. 여보, 지금 무슨 말이야? 저는 아내를 보며 고개를 흔들었습니다. 저도 정리가 안 됐습니다. 그때 제 휴대폰이 다시 울렸습니다. 아까 끊긴 그 번호였습니다. 저는 받았습니다. 여보세요. 그 여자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 도윤아. 그 이름 부르는 방식이 달랐어요. 남이 부르는 내 이름이 아니라 오래전에 불러본 사람처럼요. 당신 누구예요? 상대는 한참을 있다가 말했습니다. 나는 너를 낳았다. 그 한 문장에 제 목 안쪽이 뜨겁게 막혔습니다. 전화를 끊지 못한 채로 저는 거실 한가운데 서 있었습니다. 귀에 닿는 휴대폰이 이상하게 무거웠어요. 아버지는 식탁 앞에 앉아 있었고 아내는 방문 앞에 서서 저를 봤습니다. 민재는 방 안에서 숨을 죽이고 있는 게 느껴졌어요. 나는 너를 버린 게 아니다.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. 그럼 그 서류는 뭐예요? 아이를 인도한다. 그 말은 뭐예요? 상대가 낮게 말했습니다. 그건 내가 선택한 일이 아니야. 저는 숨을 삼켰습니다. 그럼 왜 지금이에요? 상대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. 나는 너를 데려가려고 온 게 아니야. 지금의 너를 무너뜨리려는 것도 아니야. 그럼 뭔데요? 상대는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. 내 신장이 망가졌어. 저는 순간 말을 잃었습니다. 수술을 한 번 했는데 다시 나빠졌어. 이제는 이식 말고는 방법이 없대. 제가 겨우 물었습니다. 그래서요? 상대가 아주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. 검사를 했어. 가능성을 보려면 혈족이 제일 빠르대. 그때 아버지가 조용히 제 쪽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. 아버지는 이미 알고 있었다는 표정이었어요. 저는 목소리를 낮췄습니다. 민재가 들을까 봐요. 그럼 그 돈은 뭡니까? 아버지가 낮게 말했습니다. 막는 돈이었다.
제가 아버지를 봤습니다. 뭘 막았는데요? 아버지는 한참을 있다가 말했습니다. 그 친정 오빠가 협박을 시작했다. 너한테 직접 찾아가겠다고, 손주 앞에 서겠다고, 그 말로. 그 말이 나오자 아내가 숨을 들이켰습니다. 민재가 떠올랐어요. 저는 휴대폰에 대고 말했습니다. 당신이 원하는 게 뭐예요? 상대가 말했습니다. 나는 강요하고 싶지 않아. 그래서 네 아버지한테 먼저 연락했어. 나도 비겁한 거 알아. 그 말이 끝나자 아버지가 낮게 단단하게 말했습니다. 비겁한 건 너만이 아니야. 나도 비겁했다. 그 한마디가 집안을 조용히 흔들었습니다. 다음 날 아침 저는 면도를 하다가 살짝 베었습니다. 별것도 아닌데 피가 났어요. 거울 속 제 얼굴이 낯설었습니다. 아내는 부엌에서 조용히 밥을 차리고 있었고 민재는 평소보다 말이 없었고 아버지는 더 말이 없었습니다. 아침을 먹는 내내 우리는 서로 눈을 피했습니다. 누가 먼저 말을 꺼내면 무너질 것 같았거든요. 마음을 단단히 먹었습니다. 오늘은 서류가 있었고 날짜가 있었고 장소가 있었습니다. 감정이 아니라 절차가 우리를 끌고 가는 날이었습니다. 나도 같이 가자. 아버지가 밥을 다 먹고 나서 말했습니다. 법무법인 건물은 깔끔했습니다. 너무 깔끔해서 오히려 더 차가웠어요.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상담실 문이 열렸습니다. 그 사람, 제 생모는 생각보다 작았고 말랐고 조용해 보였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 다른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. 체격이 크고 눈빛이 강한 남자. 서류철을 자기 무릎 위에 올려두고 입꼬리를 거의 움직이지 않는 사람. 변호사가 말했습니다. 오늘은 접촉 관련 합의와 향후 분쟁 예방을 정리하려고 합니다. 그 남자가 말했습니다. 시간 없으니 핵심만 합시다. 아버지가 그 남자를 보고 말했습니다. 결국은 내가 핵심이구나. 남자가 가볍게 웃었습니다. 내가 친정 오빠니까요. 그 한마디가 제 속을 뒤집었습니다. 생모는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. 도윤아, 나는. 그 친정 오빠가 말을 잘랐습니다. 감정 말고요. 현실 얘기하자고요. 변호사가 제 쪽으로 종이를 밀었습니다. 기증을 강요하는 서류는 없습니다.
다만 검사동의 그리고 연락 방식, 개인정보 보호, 분쟁 방지 합의입니다. 저는 종이를 보다가 그 친정 오빠를 봤습니다. 근데 왜 우리 아버지 통장에서 돈이 나갔죠? 친정 오빠가 눈도 깜빡이지 않고 말했습니다. 세상은 공짜가 없죠? 아버지가 낮게 대답했습니다. 너는 세상도 여동생도 애도 다 값으로만 보지. 그 친정 오빠가 어깨를 으쓱했습니다. 여동생은 살고 싶다잖아요. 그 말이 너무 차갑게 들려서 저는 종이를 내려놓았습니다. 저는요. 제 목소리가 생각보다 단단하게 나왔습니다. 검사부터 하고 싶어요. 근데 하나만 먼저 말해요. 왜 그때 나를 빼앗았는지. 친정 오빠가 입을 열려 했지만 생모가 처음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. 내가 말할게. 생모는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. 내가 대학 1학년 때 복학생 졸업반이었던 아버지와 사이에서 네가 생기고 말았다. 얼마 후 취업으로 자주 못 만나긴 했지만 아버지도 네가 생긴지 몰랐어. 하지만 내가 고집을 피워 집안 반대를 무릅쓰고 나왔고 그때 나는 20살이었어. 너를 낳고 한 달도 안 됐을 때였어. 산후에 몸이 무너졌어. 고열이 계속 났고 몇 번은 정신을 잃었어. 병원 복도에서 쓰러졌고 깨어났을 때 너는 내 품에 없었어. 제가 물었습니다. 그럼 누가? 생모는 잠깐 눈을 감고 말했습니다. 오빠가. 친정 오빠가 표정을 굳혔습니다. 생모가 이어 말했습니다. 오빠는 서류를 들고 왔어. 내 앞에서 이렇게 말했어. 애를 살리고 싶으면 도장 찍어라. 도장 찍으면 병원비는 내가 처리한다. 제가 낮게 말했습니다. 그게 아이를 인도한다는 말이었네요. 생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나는 맡긴 게 아니야. 뺏긴 거야. 아버지가 낮게 덧붙였습니다. 그리고 그 돈은 병원비만이 아니었다. 협박을 묶는 돈이었다. 친정 오빠가 씩 웃었습니다. 박정호 씨 협박? 앞길이 구만리 같은 애 임신을 시켜놓고? 아버지가 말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내가 책임진다고 했잖아. 어이가 없구만. 내가 이 애 대학 보내려고 난 대학도 못 가고 일한 건 어쩌고? 대학 졸업하고 일해서 최소한 내 한은 풀어주고 결혼도 해야 맞는 거 아니야? 친정 오빠가 말했습니다. 생모가 눈시울이 붉어지며 이야기했습니다.
그때 너를 내 옆에 두면 뺏길 거라고 생각했어. 나는 너를 지킬 힘이 없었어. 제가 물었습니다. 그래서 아버지가 돈을 주고 절 데려오신 거예요? 아버지가 제 눈을 똑바로 봤습니다. 그래, 내 자식이니 내가 데려가겠다고 했다. 내가 살아야 애도 산다고. 안 그랬으면 아마 널 입양 보냈을 거야. 대신 네 엄마의 인생을 위해서 연을 끊자고 하더라. 그 말이 제 목 안쪽을 콱 막았습니다. 생모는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조용히 말했습니다. 너를 부를 권리도 잃었다고 생각했어. 그래서 멀리서만 봤어. 상담실을 나오자마자 제 머리가 이상하게 맑아졌습니다. 맑아서 더 괴로웠어요. 이제는 감정이 아니라 선택만 남았다는 느낌이었거든요. 집에 돌아오니 민재가 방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. 저는 민재 방문 앞에서 손을 들었다 내렸다 했습니다. 아내가 제 옆에 섰습니다. 당신이 말할 거야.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문을 두드렸습니다. 민재야, 아빠 들어가도 되니? 응. 민재를 안고 거실로 나왔습니다. 저는 바닥에 앉았습니다. 민재야, 오늘 아빠가 처음 알게 된 일이 있어. 민재가 물었습니다. 뭔데? 아빠를 낳아준 사람이 따로 있었어. 민재는 눈을 한번 깜빡이더니 담담하게 말했습니다. 그럼 아빠 엄마가 두 명이야? 저는 숨을 삼켰습니다. 낳아준 사람은 한 명이야. 그리고 아빠를 키워준 사람도 한 명이야. 아빠는 평생 할아버지가 혼자서 키워줬어. 그래서 아빠한테는 할아버지가 아빠야. 민재가 또 물었습니다. 그 사람은 왜 지금 왔어? 저는 사실대로 말했습니다. 아파서. 신장이 나빠졌대. 근데 아빠한테 뭘 강요할 수는 없어. 민재가 고개를 숙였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. 근데 어제 아침에 전화한 사람이 내 이름도 알고 있었어. 저는 목이 마르게 말했습니다. 뭐라고 했는데? 민재 맞지, 이렇게. 민재가 잠깐 멈추더니 덧붙였습니다. 그리고 할아버지는 좋은 사람인데 한 가지는 우리한테 거짓말했다고 했어. 그때 방에 계시던 아버지가 조용히 거실로 오셨습니다. 민재는 아버지를 한번 보고 제 눈을 한번 보고 조용히 방으로 갔습니다. 아버지가 말했습니다. 그래, 너는 아직 모르는 게 하나 더 있다. 저는 숨을 들이켰습니다. 뭔데요? 아버지는 도시락 가방을 식탁 위로 끌어당겼습니다. 가방 안쪽 깊숙한 곳에서 접힌 종이 한 장을 꺼냈습니다.
병원 진료 예약표였습니다. 날짜는 3달 전, 그리고 그 아래에는 손글씨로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. 생모 이름 한서연. 아버지가 말했습니다. 내가 그 사람을 먼저 만났다. 제 목 뒤가 굳었습니다. 언제요? 3달 전 내가 야간 당직 끝나고 로비를 지나가는데 그 사람이 거기 앉아 있었다. 아버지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. 혼자 앉아 있었는데 옆에는 그 오빠가 서 있었다. 표정이 딱 그 표정이더라. 돈 냄새 나는 표정. 제가 물었습니다. 그때 아버지가 왜? 아버지가 대답했습니다. 모른 척 못했다. 사랑하는 사람이니까. 저는 화가 나야 하는데 화가 끝까지 올라오지 않았습니다. 아버지 얼굴이 너무 지쳐 있었거든요. 그럼 통장에 찍힌 돈은 그때부터였어요? 아버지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협박을 받은 건 아니었지만 그달부터 매달 조금씩 보냈다. 치료비가 아니라 내가 흔들리지 않게 막는 돈이었다. 변호사 비용, 합의서 비용, 그리고 그 오빠 입을 묶는 돈. 저는 아버지를 봤습니다. 왜 또 혼자 했어요? 아버지가 짧게 말했습니다. 내가 흔들릴까 봐. 그 말이 너무 익숙해서 더 아팠습니다. 저는 식탁 위 예약표를 내려다봤습니다. 날짜는 과거인데 느낌은 지금이었어요. 내 과거가 지금 우리 집으로 들어온 느낌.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. 검사는 할 수 있어. 근데 선택은 당신이 해야 해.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저는 아버지를 봤습니다. 아버지, 저 검사할게요. 아버지 눈이 잠깐 흔들렸습니다. 그 흔들림은 두려움 같기도 하고 안도 같기도 했어요. 저는 말을 이었습니다. 근데 하나는 확실히 할게요. 이제는 제가 우리 가족 흔들리게 안 해요. 아버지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그래. 그 한 글자에 저는 알았습니다. 제 인생은 오늘부터 두 갈래가 아니라 하나의 길로 가야 한다는 거요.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. 그리고 민재 방문 앞에서 멈췄습니다. 민재야. 문 안에서 민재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 응. 저는 숨을 한번 들이켰습니다. 아빠가 내일 검사 받으러 갈 거야. 우리 가족을 지키려고. 문 안이 잠깐 조용해졌다가 민재가 말했습니다. 아빠 무서워. 저는 문 앞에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민재가 보지 못해도요. 아빠도 무서워.
근데 무서운 걸 숨기면 더 커지더라. 그래서 아빠는 숨기지 않을 거야. 그 말이 끝나자 아버지가 아주 작게 숨을 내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전 이제서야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아버지가 왜 33년 동안 절 혼자 키우시면서도 엄마는 널 낳자마자 하늘 나라에 갔어 라고 말할 수밖에 없으셨는지 말입니다.